안녕하세요. 이락규 목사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정식으로 언약을 맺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이스라엘과 함께 하셔야 합니다. 출애굽기 25장 1절에서 9절입니다. 정식으로 언약을 맺은 후 하나님께서 첫 번째로 이스라엘에게 명하신 일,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기쁜 마음으로 바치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바친 예물을 가지고 특별한 곳에 사용하실 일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원하시는 예물은 전부 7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금속입니다. 두 번째는 색깔이 들어간 실입니다. 세 번째는 옷감입니다. 네 번째는 목재, 다섯 번째는 기름에 넣는 향료, 여섯 번째는 향품, 마지막 일곱 번째는 보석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물을 바치라 하신 이유, 이스라엘과 함께 할 때 거할 성막, 성소를 짓기 위함입니다. 그렇기에 이스라엘은 부담이 아니라 기쁨으로 예물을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예물로 만들 성막은 이스라엘이 임의로 짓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모양, 곧 하나님의 설계도를 따라야 합니다. 예물을 가져오라. 성막을 지으라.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기쁜 마음이 담긴 예물로 지은 성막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자신과 함께하는 것을 기뻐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거룩한 예물, 기쁨과 감사의 예물이 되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셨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우리가 주님을 진정으로 기뻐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예물 되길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